안녕하세요. 바이낸스 연구소입니다. 네, 방송 시작을 좀 되게 오랜만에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래저래 일이 좀 많으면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일본에서 사업을 하려고 일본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방송 찍을 시간이 좀 마땅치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이제 한국도 되게 더운데 이제 일본도 되게 더웠었거든요. 여러분들은 더운데 투자는 잘하고 계십니까? 오랜만에 방송에서 좀 화이팅하면서 좀 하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사부터 말씀드릴게요. 도널드 트럼프가 이란 공습에 비트코인이 한때 10만 달러까지 붕괴됐었다 라고 이제 이렇게 기사가 났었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차트를 보시다가 보통 비트코인 가격 확인하시다가 갑자기 10만 달러 아래로 붕괴되는 거 보고 다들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그래서 10만 달러 아래로 급락을 한번 일시적으로 했었는데, 이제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지정학적인 불확실성이 오히려 BTC에 반등할 계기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밑에 이제 하락의 꼬리가 이렇게 내려왔었을 때 비트코인이 9만 달러대로 터치를 했었었고, 이게 이제 지금 23일이지만 21일 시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갈등에 개입을 하면서 핵시설 타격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시장 심리가 급격하게 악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는 가격이 봅시다. 이제 1억 4천만 원 찍혀져 있긴 한데, 업비트 기준 가격으로 봤을 때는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가격으로 봤었을 때는 1억 4,200만 원, 지금 1억 4,100만 원, 이제 프리미엄이 약간 끼어 있죠. 그래서 이까지 내려왔다가 타격했을 때 가격이 다시 반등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가격으로는 뭐 이제 크게 움직인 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뭐 1억 5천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까지 떨어진 거 별거 아니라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외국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제 완전 수익 10만 달러가 이제 9만 달러 터치를 하면서 되게 마음이 이제 덜컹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항상 이제 비트코인 가격을 볼 때 이제 달러 기준으로 가격을 보는데 10만 달러 아래에서는 무너져서 9만 8천 달러까지로 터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루스 소셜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란은 이제 평화를 선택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추가 공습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시장이 되게 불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 불안정한 시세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그 시험대에 올라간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안전자산으로 갈지 위험자산으로 갈지, 물론 위험자산의 가치가 있지만, 하지만 전쟁이 일어났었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었는지 보시면은 2024년 우크라이나 전쟁 때는 BTC가 35일 만에 42% 급등을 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약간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잠깐 하락할 수도 있지만 잠깐 약세를 보이고 지금은 이제 2025년이죠. 다시 강세장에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예전의 가격 전고점을 또 돌파해서 11만 달러 이상 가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텔레그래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9만 7천 달러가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이다. 그래서 거기 주변에서는 주요 매수 유동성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그걸 외치고 있어요. Buy the dip 이라고 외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많이 들어보셨죠? 암호화폐나 주식에서 많이 하는 얘기인데 일시적 하락에서 사라 라는 뜻입니다. 저가 매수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커뮤니티 sentiment에서 보시면은 bullish 불장이 82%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사람이 예상을 하고 떨어질 거라고 예상한다는 사람이 18%입니다. 그리고 이제 Fear and Greed도 예전에 이제 80에서 37까지 내려와 있는 경향인 겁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갈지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laughs> 한번 이런 걸 해보던데 저도 한번 해볼게요. 챗GPT에서 우리가 챗GPT를 통해 가지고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네가 만약 가상화폐 투자자라면 7월 비트코인 최고가를 예측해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재미로 한번 해봅시다. 최고가 현재 가격은 지금 10만 달러인데 주요 예측은 이제 최고가는 어느 정도까지 도달할 것이냐 예측 범위 11만 7천 달러까지 최대 예상한다네요. 평균값 11만 5천 달러, 11만 7천 달러 뭐 생각합니다. 과도한 자금 35만 5천 달러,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예측 범위는 낙관적이라면은 11만 5천에서 12만 달러까지 예측한답니다. 그리고 중립적으로 해도 11만 달러 충분히 뭐 나쁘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7월 한 달 동안 비트코인 최고가는, 자, 제가 예측하는 게 아니고 챗GPT 예상으로 11만 달러 전후 최대 12만 달러 근방이 유력해 보인다라는 겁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쟁이 일어나서 일시적으로 하락한 비트코인은 항상 다시 회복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가 준비해온 기사는 되게 재밌는 기사인데요.
자, 트론이 선택한 이 기업은, 자, 트론이 선택한 이 기업이 무슨 기업인지 나스닥을 간다. 한 달 새 2500% 폭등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트론이 왜 이 회사를 선택을 했냐, 여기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이 회사 이름은 SRM이라는 회사입니다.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SRM 엔터. 회사가 엔터테인먼트의 회사인데 SRM 엔터테인먼트 이 회사인데요. 왜 이 회사가 좀 주목받고 있냐 얘기를 하자면, 뭐 여기 보시면 2500% 급등했다라고 합니다. 이 회사는 그냥 뭐 단순한 뭐 회사가 아니고 엔터테인먼트 회사입니다. 그래서 뭐 테마파크라든지 엔터테인먼트 기업을 위한 장난감 기념품을 제조하는 업체고 시가총액이 약 1억 달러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존재가 미미한 기업인데요. 왜 이 업계가 왜 월가의 신데렐라가 되고 있냐? 가상화폐 트론이 발행한 트론을 발행한 이 회사 이름이 트론이죠. 이 트론 회사가 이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트론 같은 경우 2017년에 한번 다들 경험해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이 트론 처음에 나왔을 때 8원에 구매를 했었었는데, 뭐 2000 트론이 뭐 250원 가서 잠깐 엄청나게 재미를 봤었던 트론인데요. 이 트론이 사업을 정말 재밌게 잘합니다. 시가총액도 상당히 높은 편이죠. 8이고 가격은 이제 370원 정도입니다. 뭐 시간이 많이 흘렀다 해서 트론 가격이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만 하더라도 트론이 뭐 10원 이하였어요. 그러면은 30배, 70배, 37배 정도 갔네요. 10년 정도 지나서 37배 간 건 사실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트론이 트론만 거래하는 게 아니라 뭐 코인이 선 코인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코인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하이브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많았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트론이 나스닥을 가기 위해서 SRM이라는, 적어볼게요. SRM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게 됐어요. 이 SRM이 뉴욕 증시에서 34% 폭등하고, 그래서 5일 동안 835%, 한 달간 2473%를 폭등했습니다. 트론 같은 경우는 1억 달러를 투자해서 1억 달러 투자했다는 거는 SRM 주식의 전량을 다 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사의 합병을 완료를 했습니다. 트론을 샀습니다. 트론이 SRM이라는 회사를 사고 어떻게 했냐? 이미 상장되어 있는 회사를 사고 이 회사 이름을 어떻게 할 것인가? 트론으로 바꿀 겁니다. 트론으로. 그러면은 SRM이라는 회사가 이제 트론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아마 나스닥에 상장되는 최초의 코인이 되지 않나라는 겁니다. 정말 똑똑하죠. 그래서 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 권도형이 이끌었던 테라폼랩스 루나 코인과 비슷한 구조긴 합니다. 그래서 루나 폭락 사태 때 큰 위기를 맞이했었는데 겨우 살아남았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도 약간 당하는데 위기를 맞았는데 트럼프 집권에서 재기하면서 재기를 성공했습니다. 예, 트럼프의 로비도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밈코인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최대 보유자들 위한 갈라쇼에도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진영이랑 긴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엄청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갈라 디너쇼에서도 좋은 자서를 얻기 위해서 274억 원의 트럼프의 밈코인을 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하더라도 SEC와의 소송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말고 많고 탈도 많았던 트론이 이제 미 증시 기업 IPO를 통해서 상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IPO를 통해서 상장했었던 이 코인을 이제 SRM 회사를 100% 지분을 인수하게 되면은 이제 우회 상장하는 것이 부작용이 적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결국에는 우회해서 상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초로 아마 나스닥에 상장하는 최초의 암호화폐 기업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후에 바이낸스도 상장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억 달러를 사게 되면서 SRM 회사 주식이 이렇게 이렇게 우상향했습니다. 엄청 미미했다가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고래가 하락장 속에서 3,900만 달러치를 매수를 했다. 그렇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한 25% 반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많이 부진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지금 350만 원을 터치했다가 지금 300만 원대로 다시 내려와 있는데요. 이래저래 한 15%, 20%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7일간은 12% 하락했는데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이 급락하면서 같이 급락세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 더 딥이라고 했죠. 떨어질 때마다 추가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하루에서 벌써 11만 이더를 대형 지갑 주소로 유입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제 이더리움이 단기적으로 25% 급등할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를 이더리움을 구매하게 되면 안 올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더리움이 오를 거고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도 분명히 오를 겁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한 9,400개의 이제 이더리움을 매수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총 보유량이 그래서 이제 고래죠. 이더리움의 고래가 3억 3천만 개 수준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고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전쟁 리스크와 매도 압력이 요동치는 가운데서도 유동성 staking 자산을 통해서 장기적 관점의 매수를 단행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자 봅시다. 24시간 동안에 약 12.8% 이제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 하락했었고 2155달러까지 떨어졌지만 그 떨어진 낙폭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큰 4.7% 정도 낙폭이 일어났습니다. 비트코인 4.7% 낙폭이 일어날 때 이더리움이 12.8% 거의 2배, 3배 정도 더 일어났죠. 그러니까 시가총액 상위 암호화폐 중에서도 가장 부진한 성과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대형 보유자들이 매도하는 것 대신에 바이 더 딥, 저점 매수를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만 달러, 1만 이더 이상 보유하고 있는 고래 지갑들이 이제 미국과 이란의 공습이 일어날 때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더리움이 25% 정도 상승할 거라고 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25%면은 얼마냐? 10%면 30만 원, 이제 25%면 한 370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네요. 그리고 좀 여기서 좀 고무적인 게 이제 여기서 쭉 코인들이 이렇게 있고 보시면 최근에 이제 트럼프 자녀들이죠. 트럼프 자녀들이 냈던 스테이블 코인이 꽤 상위까지 올라왔어요. USD1이라고 하는데 볼게요. 어디 있죠? USD1이 꽤 상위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USD 이제 38이 USD죠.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트럼프 이제 일가들이 사업을 해서 뭔가 이 코인 시장을 조금 더 끌어올리길 <laughs> 바라지만 지금 이렇게 저렇게 전쟁 때문에 일시적으로는 힘듦을 겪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보면 여기서 투자의 성과를 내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뭐 숏을 때린다든지 롱을 때린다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황을 좀 더 지켜보시고 여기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될지 한번 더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요. 아마 이제 전통적으로 코인 시장은 6월, 7월, 8월까지는 쉽지 않을 겁니다. 9월까지는 이제 반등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비트코인은 점차 점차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차트에서 마켓 캡에서 자, 볼게요. 코인이 지금 되게 요동치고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이것 또한 보면은 보세요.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코인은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죠. 봅시다. 맞죠? 차트 보니까 차트 상으로는 되게 이쁘게 보이죠. 만약에 저점에 사서 오르락 내리락 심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결국에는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차트는 참 아름다운 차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alt는 좀 그렇지 못한 게 좀 안타깝죠. 일단은 이더리움이 좀 더 힘을 내줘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buy the dip해서 저점 매수를 좀 많이 해서 이더리움의 가격을 끌어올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낸스 연구소였고요. 이제 꾸준하게 방송 계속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피스. 감사합니다.